창세기 주제별 탐구여행 스물아홉 번째 여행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창세기 사십팔 장 말씀을 가지고 야곱의 축복이라고 하는 그 여행 속으로 우리 함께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사십팔 장은 야곱이 마지막으로 축복하는 장면입니다. 성경에서 가장 주목해 볼 만한 대목이 축도권을 가진 자들이 누구냐? 창세기에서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으로 이름이 내려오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특별히 축도권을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어떻게 보면 오늘날 너무 박리다매 막 퍼주는 식의 축도권 인식 때문에 별로 그 느낌이 좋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만, 성경에서 보면 아브라함이 이삭을 축복할 때 이삭에게 축복하는 내용보다는 그 하나님께로 받은 축도권이 이삭에게 넘겨주는 것으로 더 큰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이삭도 아브라함에게서 받은 그 축도권을 누구에게 넘겨주느냐? 이삭은 에서에게 넘겨주리라 생각을 했습니다만 리브가를 통해서 야곱에게 넘어간 것은 내용보다는 축도권 자체가 에서에서 야곱으로 넘어간 것의 의미를 둘 수가 있습니다. 그 축도권으로 야곱이 사십팔 장에서 요셉을 축복하고 요셉의 두 아들을 축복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야곱이 축복하는 그 축복의 특징은 요셉의 두 아들들이 열두 지파 반열에 들어간다라는 것입니다. 결국은 요셉도 열두 지파 반열에 들어가지만 므낫세와 에브라임도 열두 지파 반열에 들어가서 가나안 땅 분배를 받을 때 삼촌들과 같이 땅을 분배를 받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이들에게 야곱의 아들 차원의 축복의 내용과 함께 특별한, 특별히 이상한 것은 아브라함, 이삭, 야곱 계열로 내려가는 그 내림에 있어서 이 두 아들들이 바로 열두 아들, 처음에 아브라함, 이삭, 야곱으로 내려가다가 나중에는 열두 아들로 축도권이 번져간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아들 권속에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속을 받는다는 개념을 물리적인 것에 기준을 두어서는 안 됩니다. 아브라함의 재산이 이삭에게, 또 이스마엘에게, 이삭의 재물이 에서에게, 야곱에게 이렇게 상속받는다고 생각하는데 사실은 아브라함의 재물이 이삭에게만 가는 것은 아닙니다. 이스마엘에게도 갑니다. 이삭의 재물이 내용적으로 야곱에게 넘어가야 되는데 실질적인 재산은 에서가 다 받습니다. 야곱은 하란에서 얻은 재물들을 가지고 들어왔기 때문에 형이 야곱이 온 후로 세일산으로 갈 때에는 이삭에게서 받은 재산을 그대로 다 가져갑니다. 그렇다면 성경적 상속권은 어떤 재산이나 재물보다는 축도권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신약에 와서 축도권이 사제권과 같이 주어집니다. 사실 주님은 축도권을 어디서 행사했느냐 하면 요한복음 십칠 장에서 행사했습니다. 그러면 요한복음 십칠 장의 내용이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뭡니까? 하나 되게 하옵소서입니다. 진리로 저희를 거룩하게 하옵소서. 그래서 하나 되게 하옵소서. 그것이 주님의 가장 큰 축복 기도였습니다. 그렇게 보았을 때 왜 사제권을 그렇게 강조하느냐? 사제권을 행사하지 않으면 요한복음 십칠 장의 하나됨의 축복에 동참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에게 사제권을 주셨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너희가 누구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에서도 베드로가 발만 말고 온 몸도 씻어 주옵소서 그랬을 때 하신 말씀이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다. 이미 너희는 깨끗하여졌느니라. 그것이 바로 사제권 행사입니다. 우리가 언젠가는 우리 자신들이 각각 이 축도권과 사제권을 행사하게 됩니다. 지금 형식상으로 목사가 되면 두 가지 권을 주는데 하나는 강도권과 하나는 축도권입니다. 강도권은 말씀을 전할 수 있다는 권한이고 또 하나는 축복 기도를 할 수 있는 권한입니다. 이것은 교리적인 형식이고 실질적으로 자기 속에 지난주 생각했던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의 말씀대로 그를 영접하면 두 가지가 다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 두 가지가 바로 권세와 믿음입니다. 권세란 쉽게 말하면 자격지심, 권위, authority 그런 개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 자신이 하나님의 고난을 위임받아서 하나님의 축복을 위임받아서 누구에게 축복하면 축복이 되고 저주하면 그대로 저주가 되는 그런 것이 하나 주어지는 것이고 그런 것이 믿음으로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근본적으로 아브라함, 이삭, 야곱 열두 족장에게는 authority, 권세가 있었고 철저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물론 광야 마지막 단계에서 가나안 정탐을 하고 돌아온 열두 지파 열두 족장들의 정탐꾼 보고를 들어보면 열 정탐꾼은 authority는 없었고 authority도 없었고 믿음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여호수아와 갈렙은 분명히 권세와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게 기본입니다. 거기에 의해서 축도권과 사제권 행사가 됩니다. 그런데 실질적으로 그게 있습니다. 그렇다고 아무나 축복 축복하느냐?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절대 그럴 필요성이 없습니다. 상대방의 요구에 의해서 입으로만 축복 축복하는 게 아니고 축복이란 사랑하는 자녀에게 나가는 겁니다. 사랑하는 대상에게 나갑니다. 사제권은 불쌍히 여기는, 긍휼히 여기는 대상에게 사제권 행사가 됩니다.
그래서 성경에 사랑하는 아들들에게 축도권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런 입장에서 우리가 볼 때 아브라함이 이삭에게 축도권이 주어진 것은 당연하지만 이삭이 야곱에게 축도권이 주어진 것은 이삭의 생각과는 달리 하나님이 사랑하는 아들 야곱에게 당연히 축도권이 넘어갑니다. 사실상 실질적으로 축도권 외에는 모든 재산이나 큰 아들로서의 역할을 에서가 했습니다. 이삭이 죽었을 때도 에서가 장자 노릇을 다했을 것이고 야곱도 그런 것까지 형을 제쳐놓고 자기가 할 생각이 없었습니다. 단순히 야곱에게 넘어간 것은 축도권인데 그 축도권이 지금 사십팔 장에서 행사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축도권이 에브라임에게 또 넘어갔습니다. 요셉은 야곱의 오른손이 므낫세를 향하도록 오른쪽 손에다 앞에, 오른쪽 손 앞에다가 므낫세를 앉혀놓고 왼손은 에브라임 쪽으로 앉혔습니다. 야곱은 늙어서 눈이 보이지 않는다 했습니다. 그런데 야곱이 오른손으로 에브라임에게 올리고 왼손을 므낫세에게 올리고 축복기도를 하니까 요셉이 그리 마옵소서, 오른손 앞에 있는 므낫세가 장자입니다. 그때 야곱이 말합니다. 나도 안다. 그러나 형보다 아우가 더 큰 자가 될 것이다. 큰 민족이 될 것이다라는 축복을 해버리고 맙니다. 이것이 흐름인지는 모르지만 야곱 자신이 동생으로서 장자 명분을 받아서 축복권을 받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신 자신도 둘째 아들로서 억울함이 이렇게 표현되는지 모르지만 어쨌든 뒤집혀지고 맙니다. 역사적으로 에브라임 민족이 대단한 민족도 아닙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에브라임 민족이 전면에 나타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므낫세는 거의 나타나지 않다가 요한계시록 칠 장에 잠시 나타납니다. 왜 그랬냐 하면 그 이유는 이름에서밖에 우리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에브라임, 에브라임은 파라, 열매를 맺다, 번창하다, 많이 낳다, 뿌려지다, 번식되다, 그런 개념의 파라라는 이름에서 에브라임이 왔습니다. 므낫세는 나사라는 동사에서 왔는데 그 말은 잊어버리다, 잊혀지다 입니다. 큰 아들을 낳고서 그 후손이 심히 많아질 것이고 번식될 것을 상징적으로 이름을 지었고, 므낫세는 다시는 그런 과거의 그런 아픔이나 쓰라림을 잊어버릴 수 있다는 뜻으로 요셉이 이름을 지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므낫세를 동생으로 에브라임을 장자로 축복을 했습니다. 지금 야곱은 그 용모를 볼 수가 없습니다. 단순히 야곱이 들었을 때는 그 이름만 들었습니다. 그랬을 때 잊어버리다는 개념이 므낫세보다는 번식되고 많아지다는 개념의 에브라임이 축복의 대상이라고 믿었을지 모릅니다. 왜 그렇게 했는지는 이유가 나오지 않지만 일단은 야곱은 에브라임을 앞세우고 있습니다. 그렇게 봤을 때 사실상 요한계시록 칠 장의 므낫세 이것은 야곱의 입장에서 본 멀고 먼 잊어버리는 시대입니다.
물론 사십구 장이 나옵니다만 사십구 장과 요한계시록 칠 장이 연결되는 엄청난 사건을 놓고, 볼, 놓고 그때 당시로 보면 아주 훗날에 일어날 얘기입니다. 므낫세가 결코 제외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요한계시록 칠 장에 등장하는 지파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의미로는 므낫세 지파는 이삽죽기로 들어온 지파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정말로 버림받은 사람들, 잊어버린 사람들, 어떤 축에 끼지 못하는 그런 대상들이 마지막 므낫세 지파를 통해서 구원받지 않느냐. 성경적 근거는 없지만 왜 하필 므낫세고 그 므낫세가 계시록 칠 장에 나타나느냐. 정작 계시록 칠 장에는 에브라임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볼 때 그 흐름이, 그 축도권의 흐름이 어떤 형태로 내려가고 있는가. 지금 현재 입장에서도 진리의 시대에 그 축도권이 끊어지지 않았습니다. 분명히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의 입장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 그 다음에 믿는 자들이라는 아우토가들이 나옵니다. 그런 것을 계시록에서는 분명히 책을 여는 자, 그리고 열두 지파가 반드시 등장을 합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열두 지파 속에는 첫 번째가 유다 지파입니다. 왜 유다 지파인가 하면 요한계시록 오 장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마지막 때에 계시록이 말하는 생명책과 책들이 있는데 생명책에 녹명된 자들입니다. 그 생명책에 녹명된 자들이 나오는 시대가 계시 시대인 것입니다. 계시의 말씀이 주어지는 시대가 바로 생명책 시대입니다. 거기에 가족으로 들어가는 대-, 그 대상들, 바로 형제 자매 모친이 누구냐라고 하신 것인, 누구냐라고 하신 그 설정 기준, 발을 씻어서 영접을 하는 대상들, 이런 상징적인 요소들이 요한복음에 쭉 나옵니다. 새 포도주 혼인잔치로 시작하는 거듭남으로 이어져서 생수를 먹고 육 장에서 생명의 떡을 먹고 나면서 소경된, 소경된 자들이 눈이 열리고 간음하다 잡힌 여자가 죄사함을 받고 우리와 양이 나오고 무덤에서 부활이 나오고 다 상징적으로 주님이 우리에게 생명책 시대의 삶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일련의 기적이나 사건이 다 마지막 때 축복이 무엇인가를 보여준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은 그런 일을 대행할 자들이 누구인가? 요한복음 십삼 장부터 시작하는 소위 다락방 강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시대 축복권을 가진 자들이 어떤 복을 주느냐 하는 겁니다. 그 핵심이 요한복음에 나와 있는데 그것이 바로 주님이 최후의 만찬석상에서 하신 하나님의 말씀이고 그 결론이 요한복음 십칠 장입니다.
오늘 말씀 창세기 사십팔 장 십육 절 말씀이 축도의 핵심의 요절인데 십오 절부터 말씀을 보자면 그가 요셉을 위하여 축복하여 가로되 내 조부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의 섬기던 하나님, 나의 남으로부터 지금까지 나를 기르신 하나님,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서 십육 절에 가서 나를 모든 환난에서 건지신 사자께서 이 아이에게 복을 주시오며 이들로 내 이름과 내 조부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의 이름으로 칭하게 하시오며 이들로 세상에서 번식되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복의 내용을 구체적으로 봅니다. 첫째는 내 조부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이 섬기던 하나님입니다. 우리가 어차피 인간은 종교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신앙생활을 할 수밖에 없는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라는 신이라는 그 정통성에 대해서 얼마나 역사가 깊고 분명한 기록에 의해서 신뢰성이 가느냐가 정말로 중요합니다. 이 세상에 신이 참 많은데 그 신들 중에서 어떤 신을 택할 것인가, 어떤 의미에서는 그것도 팔자나 운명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 적어도 성경 기록상으로도 수천 년이 됩니다. 사실 한국의 기독교란 천주교가 좀 냄새를 피운 지가 이백 년이고 개신교는 불과 백 년, 그래서 그 역사가 일천하지만 서구 기독교는 온 세계에 끼친 영향이 대단합니다. 시간이 나시면 그 기독교에 어떤 주의가 들어왔는지 공부를 하시면 그동안의 기독교가 어떤 영향을 미치고 사상과 철학이 서구사회에 어떤 근저가 되었는가를 알 수가 있을 것입니다. 예를 들면 칼빈주의, 알미니안주의, 자유주의, 심지어 공산주의도 기독교주의 가운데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믿는 이 하나님은 교회는 부패하고 교회가 강성해지고 교권을 갖게 되면서 당연히 섞이기 마련입니다. 그렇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끊임없는 개혁을 통해서 세계를 이끌어 오셨다는 것입니다. 야곱도 첫 번째로 언급하는 것이 바로 그겁니다. 내 조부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이 섬기던 하나님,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나의 남으로부터 지금까지 나를 기르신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야곱만이 가질 수 있는 권세고 믿음입니다. 그 다음에 십육 절에 보면 나를 모든 환난에서 건지신 사자, 이런 것들이 사실적이고 실질적인 자기 신앙 고백을 이 축복 속에서 하고 있습니다. 축복을 지가 받아보지도 않고 경험해보지도 않고 믿을 수 없는 입에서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자기가 받고 누리고 살았던 그 축복을 실질적으로 축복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축복을 아무한테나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족장들의 특징은 반드시 자기가 옷을 벗고 죽음을 앞에 놓고 마지막 한번 축복을 합니다. 그래서 축도꾼과 함께 그 축복의 내용이 넘어가는 것입니다.
이 아이에게 복을 주시오며 이들로 내 이름과 내 조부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의 이름으로 칭하게 하시오며. 그래서 항상 아브라함과 이삭, 야곱, 그 다음에 열두 지파로 나아갑니다. 이들로 세상에서 번식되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번식되기를 원하나이다. 그래서 에브라임이 앞섭니다. 우선 당장 번식이니까 애굽에 하나님께서 이끌어 오신 것이 번식의 목적이 있으니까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셉은 므낫세라는 이름을 지을 때 과거의 모든 쓰라림을 다 잊어버리겠다. 과거 청산의 의미로 므낫세라고 지었지만 야곱은 그렇지 않습니다. 앞으로의 새로운 세계 시작을 에브라임으로, 그리고 온전히 십사만 사천이 온전히 입맞을 때 드디어 잊어버립니다. 족장들의 생애를 보면 모세나 여호수아나 지도자도 그렇지만 젊었을 때보다는 나이가 들었을 때 죽음을 앞둔 시점까지 그 신앙과 자존심이, 자긍심이 대단했습니다. 그게 특징입니다. 신앙이란 젊었을 때 팔팔거리던 때보다도 나이가 들어서 깊이가 있고 무게가 있고 권위가 있습니다. 무슨 큰 교회 목사가 되고 큰 일을 해낸 그런 것이 아닙니다. 그때 당시 족장은 가정생활이었습니다. 가정중심의 교회였습니다. 그런데도 오늘날 어느 큰 교회 못지않게 권위와 믿음과 무게 있는 그 신앙을 지니고 그들은 살았습니다. 아, 오늘날 아무리 큰 교회 목사일지라도 은퇴하고 나면 많은 소외감을 느끼며 살아갑니다. 그러니까 그들에게는 진정한 축복권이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 자신들이 지금 나는 이 모양 이 지경인데 언제 그렇게 될까 하지만 우리 신앙은 나이가 들수록 더 고상해지고 깊이가 더해지고 권세가 갖추어지는 것입니다. 지금은 만인 제사장 시대이기 때문에 어떤 한 줄기로 흘러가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너희라는 복수를 선호해 버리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종국에 그걸 목표해야 합니다. 주도권. 내게 주어진 이 복을 누구한테 넘겨줄 것인가? 그러면서 그것이 번식되어지는 것입니다. 결코 숫자적인 것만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일당백, 일당천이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계시록 시대를 이기는 자입니다. 다들 그렇습니다. 아브라함도 그렇고 이삭도 그렇고 야곱도 그렇고 짤막하지만 무게가 있고 많이 생각하고 우리가 평소에 조금씩 조금씩 진주 조개, 조개 속에 있는 진주알이 많은 세월을 통해서 그 아픔을 쌓고 아름다운 진주가 나오는 것처럼 여러분과 저 우리 속에 있는 그 보화를 쌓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